이제 이렇게 마스킹을 이렇게 해놓으면은 도장면 손상이 안 가겠죠. 이것도 이제 어떻게 보면은 뭐 따, 다른 곳에서 뭐 이런 거 하나 가지고 이렇게 하냐고 할 수도 있는데 어쨌든 각자의 스타일이 있는 거죠. 이거 솔직히 말해서 이거 이렇게 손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손톱으로 해서 이렇게 빼거든요. 저는
어,
안 빠지더라고요. 뭐 이거 몰라가지고 이제 좀 어려워하시는 분도 있을 텐데 이런 이제 헤라 같은 거 하나만 있어도 제가 이제 마스킹 쳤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조금 조금씩 이렇게
네. 음.
아마 이렇게 두 개로 돼 있을 거예요. 이렇게 하나 둘 세 개로 돼 있던가 두 개로 돼 있을 텐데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면은 쏙 빠져요. 이렇게 빠져요. 이게 이렇게 잡고 있는 건데 원래 이거 손으로 이렇게 빼거든요. 제가
아무튼 입만 벌리면.
여기 엠블럼이 이렇게 또 있어요. 벤츠, 이 벤츠 이 모양, 이 모양을 떼려면은 얘도 마찬가지로 본네트를 열어가지고 열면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얘를 이제 돌릴 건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돌리면서 이제 손상이 될 수가 있으니까 여기도 이렇게 치는 거예요. 이제 안 보일 수도 있잖아요. 본네트를 열지 않는 이상에 까진 게. 근데 혹시 또 모르니까 이 사소한 거 하나가 이게 기분이 나쁘고 좋고를 이게 판단하기 때문에 맞잖아요. 나머지 작업 잘 됐는데 이거 딱 열어보니까 확인을 열었는데 우연찮게 딱 봤는데 이거 다 까져 있어 봐. 뭐 기분 별로 안 좋잖아요.
그리고 또 작업 대충 하는 곳은 이런 것도 신경도 안 쓸 수도 있겠네요.
아유, 그런 게 어딨어요. 그냥 빨리빨리 하고 그냥 빨리빨리 보내야지. 그런 생각 가지고 하겠죠. 그냥 빨리빨리 하고 그냥 빨리빨리 보내야지.
어, 이거.
어, 본네트에는 지금 필름이 시공이 돼 있는 상태예요. 본네트에 시공이 돼 있는데 약간 이제 뭐라고 해야 되지? 석회물이라고 해야 되나? 지금 여기 흰색이라 또 잘 안 보이는데, 자, 이렇게 보시면 여기 이렇게 석회물 같은 게 다 박혔어요. 필름에. 혹시 안 보이시죠? 이런 거. 예, 이렇게 이게 잘 흰색이라 잘 티가 안 나는데 몇 군데 이렇게 박혔어요. 근데 이게 지금 시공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시공한 지 얼마 안 됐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자국들이 다 전부 다 필름 표면에 박혀가지고 안 지워져가지고 이런 것 때문에 어, 저한테 작년일 거예요. 아마 작년에 아마 이거 필름을 재시공하고 싶다, 다른 데서 했는데 이제 좀 다시 재시공하고 싶다 이렇게 의뢰를 해주셔가지고 입고가 된 차량이고, 이 본네트는 지금 필름을 제거를 할 거고, 음, 시공을 추가적으로 하게 될 건 뭐냐면 이제 프론트 패키지죠. 음, 프론트 패키지는 어디 어디 들어가냐면 이제 본네트, 앞 범퍼, 그 다음 양쪽 휀다, 헤드라이트, 사이드미러, 그 다음에 이제 생활보호 육 종이죠. 생활보호 육 종, 사이드미러 포함된 거죠. 그렇게 이제 시공이 이제 진행될 거고, 그 다음 나머지는 추가적으로 도어 네 판, 음, 그렇게 이제 시공을 의뢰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뗄 거예요. 필름을 뗄 거고 나머지는 이제 전처리를 해야 되는데, 지금 보면은 이제 뭐 여기도 이제 사이드미러를 시공했는데 사이드미러도 저한테 이제 말씀해 주셨던 게 이건 좀 너무한 것 같다고 이제 말씀해 주셨는데, 지금 이게 좀 차가 지저분해요. 제가 한번 닦아 드릴게요. 자, 보시면은 필름도 이게 컴퓨터 재단이 아니라 손재단으로 한 거예요. 손재단으로 한 거고, 자, 지금 여기도 한 어느 정도 넣어줄 수 있는데 너무 지금 이렇게 돼 있죠.
음,
지금 S클래스 사이드미러 같은 경우에는 난이도가 진짜 쉬운 사이드미러에 속하는데, 지금 보면 여기도 제가 흰색인 게 진짜 아쉽네요. 다 지렁이 자국이거든요. 다 본드 터지고, 어? 이런 부분들. 자, 특히 이 부분들이 엄청 심해요. 이 부분들 잘 안 보이시죠? 많이 안 보이네요. 티가 안 나네요. 음, 화면으로는 담을 수가 없네요. 약간 진짜 다 터지고, 지금 이런 부분은 지렁이 터지고 밀리고 터지고 터지고 터지고, 여기 자세히 보면 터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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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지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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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보이죠? 지금 막 중간중간 여기 가운데 여기 한번 잡아볼게요.
네.
여기. 예, 밑쪽에 쭉 내려보세요. 예, 중간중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어느 정도는 보이네. 어, 거기, 거기.
음,
여기 지금 본드 터진 거 여기. 저기 보이시죠, 여기?
네네.
시공하신 분은 흰색인 거를 진짜 천만 다행으로 생각하셔야 돼요. 그죠? 아무튼 이런 부분들도 마음에 안 드시고 해가지고 이런 부분들은 어차피 다시 들어갈 거고, 엣지도 보면은 지금 엣지도 다 제거할 거예요. 이 흰색이 진짜 어떤 게 좀 단점이냐면은 PPF 같은 이런 엣지 부분들을 이렇게 시공하시면은 처음에는 몰라요. 같이 시공됐을 땐 모르는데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서 이런 부분이 이제 오염이 되기 시작해요.
음,
그러면서 이렇게 엣지 끝날에 이렇게 다 이제 오염물질이 다 그대로 다 묻는 거예요. 이게 제거는 돼요. 한번 보실래요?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런 식으로 닦여요.
어, 좀 닦이네요.
닦이는데 중요한 건 생각해보세요. 이런 식으로 계속 닦는다 생각해보세요. 그러면 여기는 과연 스크래치가 안 생길까요? 이거 닦는 것도 일이에요. 이거 세차하면서 언제 이거 딱 닦고 있... 차주분께서는 전체적으로 시공하시는 거잖아요. 한 판을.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튀어나온 게 없이 전체적으로 이제 안으로 말아 넣기 때문에 이런 자국은 이제 없을 거예요. 근데 지금 차 상태 한번 봐주세요.
어, 네.
네, 이런 거 이런 거 지금.
차 상태가 지금 상당히 심각하네요.
그렇죠. 상당히 심각하죠. 지금 신차가 아니기 때문에 저희는 보통 이제 신차가 들어오잖아요. 네.
그렇죠.
신차 위주로 들어오는데 신차에만 꼭 PPF를 해야 되냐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지금 이렇게 오염이 돼 있는 상태에서도 저희가 전처리를 할 거예요. 전처리라고 하면은 뭐 깨끗하게 세차하고 그 다음에 철분 제거, 타르 제거, 각종 이물질 제거하고 난 다음에 이제 PPF를 시공할 건데, 아마 전처리하고 나서 한번 어, 외관 상태도 한번 다시 한번 보여드릴 거고요. 지금 어쨌든 이 위주는 프론트 패키지하고 도어 내판이기 때문에 어, 필름 작업을 다시 이제 시작을 할 거고, 저희가 항상 강조드린 나노퓨전, 황변에 강하죠. 어, 강하기로 소문이 난 나노퓨전, 나노퓨전으로 시공 의뢰를 해주셨기 때문에 어, 시공할 거예요. 지금 이게 전체 시공이 아니다 보니까 부분적인 시공이다 보니까 어, 저렴한 필름일수록 나중에 예를 들어서 여기를 시공을 했어요. 이 부분 다 시공했고 여기를 안 했어요. 그럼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색깔 차이가 나게 돼요. 여기는 뭐 예를 들어서 이 프론트 전체만 노란색, 근데 여기는 또 흰색. 보기 싫잖아요.
음, 그렇죠.
예, 그럼 보호는 되겠지만 보기, 어, 보기는 싫잖아요.
그래서 황변에 최대한, 황변이 최대한 늦게 오는 나노퓨전을 시공하기 때문에 어, 나중에 시간이 흘러도 큰 차이는 그렇게 없을 거예요.
음,
예. 뭐 프론트 패키지 왜예요, 피디님?
음. 돌방을 보하려고 하죠.
그렇죠. 돌빵 보호하고 도어는 또 왜예요?
그러면 또 이제 문 막 부딪히고 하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프론트 패키지를 이제 시공을 하시면은 저희가 이제 도어도 이제 시공이 들어가잖아요. 도어를 만약 추가적으로 하시면 또 어느 정도 할인을 해드려요.
음,
맞잖아요. 할인해드리잖아요. 네, 그래서 날라오는 돌이라든지 이런 거, 그냥 오염물질, 특히 여름철에 날파리, 네, 많잖아요. 그리고 검정색 차들 봐봐요. 날파리 오랫동안 방치해놓으면 이제 필름 시공 안 돼 있을 경우에는 이제 클리어층으로 다 박힌단 말이에요. 도장면 안으로. 그러면 그대로 세차를 하고 나서 걸레를 지워도 그대로 다 벌레 자국 다 있단 말이에요. 근데 나노퓨전 어때요? 그냥 이런 걸레로만 싹 스치기만 해도 다 깨끗하게 지워지잖아요. 그래서 그런 장점이 있고, 일단은 필름 자체가 좋기 때문에, 원단 자체가 좋기 때문에 많이들 선호를 해주시고 있고, 어쨌든 지금 이거는 이제 전처리 한번 하고 올게요.
네.
네, 전처리하고 와서 시공하는 모습도 간간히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장님, 그런데 필름은 그냥 뜯는 게 아닌가요?
그냥 뜯는 게 아니냐고요?
네네.
그렇죠. 필름은 그냥 뜯으면 나중에 이제 찐득이가 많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차량 컨디션에 별로 좋지도 않기 때문에 조금 조금씩 일정하게 반커팅 해가지고 떼고 있어요. 예. 그게 나중에 뺄 때도 더 편해요. 필름을. 자, 이렇게 필름에다가만 반커팅을 이렇게 딱 하는 거죠. 그러면은 이렇게 뗐을 때 이렇게, 이렇게 필름만 떨어지는 거예요. 이게 지금 어떤 필름으로 썼는지 지금 모르잖아요, 이게.
그렇죠.
근데 막 저가형 필름일수록 그냥 마구잡이로 뗐을 때 본드가 이렇게 다 남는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 시공하는 시간보다 본드 지우는 시간이 더 오래 걸려요. 그래서 이렇게 어떤 필름인지 일단 한번 확인해야 되니까 이렇게 조금씩 뜯어가지고 할 거예요. 자, 지금 필름 봐봐. 필름 이렇게 뜯고 나머지 부분도 이제 반코팅 해가지고 뗄 거예요.
이거 살짝 당겨볼게 여기. 오! 나 이게 필름이 이게 이렇게 뚝 떨어진 건 처음 봤어. 엄마. 자, 그러면은 이제 여기는 이제 공기가 없는 거예요. 다 빠진 거예요. 면이 일정하잖아요. 근데 이 면이 일정하게 되면은 굳이 딸 필요가 없어요. 왜? 센서도 주행하다 보면 돌이 맞을 수 있단 말이죠.
도 스커트 고객님께서 해달라 해서 뜯고 있는데.
아, 근데 소중한 개인정보까지 이렇게 노출.